뭐 이게 뭐야 과일 같은 거살건 있잖아. 내가 지금 자꾸 자기, 자기 집으로 가자고 하는데 가자고 하는데 자기 집으로 가자고 하는데 나이집으로안갈 건데 왜 자꾸 투이얼홈또유얼홈 자기 자기 집으로 빨리 같이 가자 그러는데 왜나 얘네 집에 안갈 건데 왜 자꾸 거지? 계일주 용지캠프님. 십팔 개국을 다니신 네. 크리에이터 분입니다. 네. 어떤 영상을 담아오셨는지 궁금합니다. 자 공개해 주세요. Where's i the restaurant? Where's the? Restaurant? Ah, there. Ah, okay, okay, okay. Restaurant. w wow, o 이거 이게 장작을 파시네. 장작을 파시네. So she told me it's a three types. So what is the best here? Ah, uh, y o u r best. what is the best the best here yeah what is the best here here t here 여기가 여러분 아 네, 먹어 볼게요 파티 yeah. 뜯는 거는 여기 한번 먹게요 나도 먹을 거 많고 이거 프로게녀 씨 브라더 요득 아이베 y e a h yeah, my, yeah, my brother yeah my brother yeah my brother yeah brother my brother my brother 씨어아 케이비 씨 아주머니가 <웃음> 어 고맙습니다 아주머니 어 이거 또 잡아 주시네 지금부터 어. 사람들이 다 구경 나는데 비니비싸워비니비싸워의 KFC 요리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맛이 어떤지 한번. <목소리> <목소리> <목소리>

아 근데 얼마에 빵하고 내가 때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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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빵하고 진짜, 진짜? 와대박이다 이거 우와, 진짜. <미 buckets> 와 엄청 맛다 <이상하겠다. 목> 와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 야 쓰이 쓰이 yeah, <목> <yeah, sweet. 목> <진짜 목> 야 쓰이 쓰이 있다 이어야 쓰이 진짜 오야 t h 진짜 k you b r 야 땡큐 브라더 아 무슈 아미 모나미 모나미 아와 이거 너무 맛있 와 진짜 맛있다 와 대박 와어 이렇게 맛있지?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와 또 하우 하우 큰일 뻔했어. 네, 있냐? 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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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 저 기니비 싸옥, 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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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 채비래, 요 채비라고 하는데, 챠. 그래비앙, 그래비앙. 야야, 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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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윌. 그래비앙, 그래비앙. 오우, 여기 보면 이렇게 고기도 들어있고요. 고기도 들어있고, 약간 살짝 매콤하면서 끝 맛은 또 고소해. いててみてみてい <laughs> مان ته تاريكه مان ته نه ميرتي مان ته هو مونږه راځو جاي کومند ته بعدي ونه آي جوړي هاجاو اوري ماجو ها کي نه پران مون آمان ماجو آمان کي بلاي کي نه پران اي اي سي ته کي سر دي اچر کي نواب گني کي تران با ته تي جي ربا کي دي سنگاليري لا نه ته مليا اکتر واچي نه ونه با m 븐 <Beastoper> uh -huh. y yeah. uh, a h e h I o o h t b o I o u t o h e o h e y e I have a YouTube channel. I e t you t u b e channel. b e y a YouTube. a o t e r YouTuber a o e y o u t u b e e r 한옥금지그 우리나라 비빔밥이라도 볼때 비빔밥인데, 약간 그 뭐야? 그 해장국 있잖아. 뼈다귀 해장국, 뼈다귀 해장국, 그 느낌의 비빔밥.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 그러니까 뼈다귀 해장국 맛이 좀 있어. 약간 고기가 들어있다 보니까. 근데 그걸 약간 비빔밥처럼 이렇게 섞어놓은 그런 느낌. 어, 관랑비밥! 한남비 봐. 한 남기 봐. 조남라 봐. 안 남기 봐. 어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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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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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브레용진번 3번. 3 용진. 용진. 용진 마리아나 안간 채다 거스렸다. 포르투갈로. 이거 포르투갈로 가는 거같아여기도들어있어요 관능님네. 대 알레 갑리 끔든. 돼요? 500이니까, 누나 한 8200원? 1,200원? 1,200원, 1,300원? 1,200원, 1,300원.

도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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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이 여... 옆에 내가. 애가... 자꾸 자기 그 아까 내가 뭐뭐 사줬던 여자 있지? 아까 내가 그 과일 같은 거 사람, 있잖아 얘가 지금 자꾸 자기 집으로 가자 그러거든. o oh, o d n n not good, n o n not good, not t not <laughs> <laughs> 이로홈아 오케이 아 가봐 가봐 아 잠깐만 나 이런 거안 하는데 아 잠깐만 그럼 아까 나한테 처음에 와가지고 이렇게 한게 그걸 말하는 거였어 잠깐만 아니 그러면 아까 얘가 처음에 나한테 와가지고 이거 한게 그걸 말하는 거였어? 啊，我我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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我 아이봐, <laughs> 나 그거 안 해. 아, 이거 보여달라고. 아, 안 해. 잘 가. 나 그런 거안 해. 그녀는 그렇게 떠났다. 그녀는 그렇게 떠났다. 고프로 담았는데, 아까 처음에 처음에 이러, 이러면서 왔거든. 그래서 내가 아니, 뭐 사달라고 하는 건가? 뭐, 뭐 사달라고 하는 건가? 는데 그래서 내가 여기 가서 메르카도 가서 과일 해줬는데, 가는 자기네 가는 길이래. 근데 내가 밥 먹는 데도 계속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가자고 빨리. 그리고 뭐, 뭐 어떤 거? 아뭐 먹을 거? 음료수 먹을 거? 어뭐 먹고 싶은데요? What do you want to do? What What do you want to eat? Drink? Juice? 아, 갑자기 와서 주스 사달라고 골라웃기네 <laughs> <laughs> 잠깐만. 잠깐만 이, 이 사람 갑자기 와가지고 주스 사달래 여러분. 아. 이렇게 막 마실 거나 와가지고 나나 나 먹을 거 사줘 여기 되게 당당해 여러분 이 나라 사람들은 외지인한테 뭐 이렇게 사달라고 하는 게 당당해 어 꺼리낌이 없어 어, 사주자 어차피 우리 아까 시그 수상형이 아까 미션 줘가지고 우리 지금 주스 하나 사줬어야 됐어 현진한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저씨. 비니비 싸우. 비바. 이거 아까 뭔지 내가 알아봐 줄게. 구글 지도 찾다가 갑자기 이 사람이 갑자기 뭐 먹을 거 달라고 하면서 와 가지고. 아트가 어디 있는가 근데. 메르카도. 메르카도. 어, 메르카도 씨. 메르카도. 메르카도. 기니비사우 여러분, 여기가 카페거든요? 카페. 프루타스, 카페. 카페? 아, 아 베비다. 아, 샐러드, 아, 샐러드. 아, 아, 이거는, 여기는, 여기는 여러분, 샐러드가 있는 곳이에요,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샐러드. 샐러드 파는데. 안에 이렇게 샐러드 들어있죠? 샐러드. 아저씨, 여기는 샐러드, 샐러드 파는데. 카페가 아니래. 오케이, 메르카도 가자. 어, 슈퍼마켓 가자, yeah. 메르카도 가자, yeah. 메르카도 히어 yeah. 메르카도 히어 메르카도 히어 메르카도 아히어아히어아 오케이, 고고 메르카도, 또 메르카도로 가요. 우리는, 우리는 이제 그포르투갈어권을 들어왔기 때문에 포르투기스, 헬로 오이, This? 포르투기스 오이, 오이, here. 헬로 오이. Here. 길이요. 길이요. 오이. 식민지. 아, 너무, 너무 먼데? 메르카도 왜 이렇게 멀어요? 어? 너무 멀어, 메르카도. 우와, 뭐야 얘네들 엄청 무섭다 앞에 애들 엄청 무서워 막 Guys No fight, no fight Peace, peace No fight Peace 평화, 평화 Peace, peace Our people Our people Our people Hey, h 사우! 부부부부부! 괜히 비사우! 부부부부부! 고래야 고래야. 고래야 고래야. 바이바이. 바이바이 우르바! 우르바! 아, 예, 오케이. 여기, 는 여기, 여기. 여기, 왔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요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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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릴게요. 어, 어머니, 어머님이 얘기하셨을니까 드릴게요. 이 친구가 부대장으로다 갖고 왔으니까 9대자자로다 담으라고 하고 드릴게요. 땡큐, 프레, 바이바이, 바이바이. 지나가는 거야. You are going, going home. You are g o i n home. This is all mercado. mercado. I don't, know. I don't know Bye bye, bye, bye. bye, bye. 나 그거 안해 아 이거 보여달라고 아 잘가 나 그런거 안해 그녀는 그렇게 떠났다 그녀는 그렇게 떠났다 고프로 담았는데 아까 처음에 처음에 이러, 이러면서 왔거든 그래서 내가 아니, 뭐 사달라고 하는건가 뭐, 뭐 사달라고 하는건가 데 그래서 내가 여기 가서 메르카도 가서 뭔가 과일을 사줬는데 가는 자기네 가는 길이를 근데 내가 밥 먹는 데도 계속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가자고 빨리. 잘 보봐.